마이크 테스트 할게요. 어떻게
들리세요?
지금 잘 들리나요?
다행입니다. 콜메리 소리 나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못 받았어요.
사람이 없네.
넘기는 것 좀 네, 보내주세요.
예. 광화문 광장에 사람이 이렇게 없네. 와, 이런 충격입니다.
네, 저희끼리 오순도순 재밌게 한번 해봐요. 네, 1시간 반 정도 되니까. 네. 자, 혹시나 잔디 광장이나 제 목소리가 들리는 이 광화문 일대 시민분들, 저희 2시쯤부터 굉장히 재밌는 과학 이야기를 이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쁜 아나운서죠, 윤태진 아나운서분이랑 이제 안될 과학이라는 굉장히 이제 과학계에서 이제 과학 communicator 대부 궤도님이 재밌게 얘기를 들려주시니까 잠깐 과학 이야기 듣고 가세요.
예, 궤도가 왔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 목소리를 더 못 내겠다, 크게. 아, 네. 아, 제 목소리 들려요? 아, 네. 네? 네, 근데 진짜 거기 목소리 다 들려. 저희 거의 무대랑 객석이 거의 같이 있습니다, 지금.
해볼까요?
네, 소리가 다 들려요. 너무 좋아요.
앞에 오프닝만 살짝. 오프닝만 한 번만 해볼게요. 그럼 요거 인사까지만 딱.
네, 저희 과장창 오프닝 리허설 연습 좀 해볼게요.
네, 네.
네, 시민 여러분 빨리 오세요. 2시 시작합니다.
여러분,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무려 상품이 10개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저 상품 좀 갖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저기 아리따우신 여성분들 지금 걸어 들어오고 계시네요. 아이고, 네. 북님, 그리고 수많은 서울 시민분들 여기 과장창 이야기 들으러 오세요. 상품이 많습니다.
예.
윤태진?
궤도 과장창.
엑소의 과장창.
요거 앞에 내가 조금 넣을게요. 이따가 넣어. 네, 과학으로 장난치는 게 창피해 과장창의 나미춘 윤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과장창의 과학 communicator 궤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과학계 정예인 엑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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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과장창 공개방송 실패한 과학자 특집으로 진행합니다. 이렇게, 네, 오케이, 네.
오케이, 프로 같았습니다.
저희 목소리는 잘 들리죠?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은 잠깐 내려갔다가
예.
2시 10분에
2시 10분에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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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
네.
예.
2시에 올라오도록 할게요.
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서울 시민분들, 그 잔디광장에 계신 분들 2시에 과장창 과학 이야기 들어오세요. 많은 상품이 있습니다.